자, 317번 문제 봅시다. 자, 겉넓이가 얼마래? 72 세제곱, 제곱센티미터구나. 인 정육면체구나. 의 대각선의 길이 구하래. 자, 일단 친구들이 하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입체도형의 대각선이야? 문제가 약간 뭐라 해야지 친절하지가 않죠. 입체도형에서 대각선이라는 건 뭐냐면 가장 긴 대각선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게 점이 몇 개? 12개잖아. 이 점을 제해서 11개의 점이 있겠죠. 이 11개의 점 중에서 여기서 가장 멀리 떨어진 점을 찾으면 되는 거야. 누구겠습니까? 얘겠죠. 그 얘가 바로 뭐냐면 지금 이 문제에서 일컫는 대각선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긴 거. 얘를 교육과정에서 뭐다? 입체도형의 대각선이라 칭한다라는 거예요. 이까지 이해갔어요. 그럼 얘를 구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우리 앞전에 해봤지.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풀어줘야 된다는 거. 얘까지도 우리가 연계해서 알고 있어야 돼. 천천히 가보자. 이거는 일단 초등학교 문제하고 접목돼 있거든. 자, 한 변의 길이가 x라고 칩시다. 그럼 이 한 면의 넓이는 뭐가 되죠? X 곱하기 x니까 x제곱 되겠죠. 근데 얘가 6개가 합동인 도형 아니야. 정육면체면 모든 면이 어떻게 합동이면서 한 꼭지점에서 만나는 면의 개수까지 동일한 게 정다각형이잖아. 아, 정다면체잖아. 이해했죠? X제곱이 6개니까 6x제곱일 거야. 근데 얘가 얼마다? 72인 거야. 그럼 한 변의 길이 나와, 얘들아. 그럼 x는 뭐 됩니까? 루트 12가 될 거니까 얘가 뭐죠? 2의 제곱 곱하기 3이니까 x는 2루트 3. 아이고야, 구했다. 자, 이제 대각선 구해보자. 자, 구할 건데 잘 봐봐. 자, 일단 쌤 일단 대충 그려놓자. 자, 여기서 보면 어떻게 해야지 친구들 편할까? 요 점으로 할까? 그럼 이 점에서 가장 먼 점이 여기일 거니까 이 길이 구하란 거거든, 얘들아. 그럼 어떻게? 요쪽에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그어서 이렇게 삼각형, 직각삼각형 일단 만들어 놓을 거야. 그러니까 이건 그릴 줄도 조금 알아야 돼. 미안한 말이지만. 그럼 얘가 얼마죠? 2루트 3이 될 거고. 잘 봐야 돼. 이거 중요하다. 여기가 2루트 3이고 여기도 얼마야? 2루트 3이죠. 근데 쌤이 아까 전에 했던 얘기 있지. 이게 문항수가 몇 번 안 돼. 한 10개 전에 있을 거야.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얘가 A고 얘가 A면 이 빗변의 길이는 어떻게 된다? 이거에 몇 배 된다? 루트 2배가 돼서 루트 2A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물론 여기에서 얘가 직각이니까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해도 되지만 굳이 뭐하러 얘가 2루트 3이면 이거에 2루트 3에 어떻게 루트 2배 하면 된다고. 그럼 2루트 6 되겠죠. 끝났잖아. 그럼 얘가 얼마?
2루트 6이라는 거야, 얘들아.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 지금 구하는 게 이 대각선의 길이잖아. 그럼 얘를 갖다가 우리가 과감하게 뭐라고 잡을까? X를 잡아도 되겠, 아, X 있구나. Y를 잡자. Y를 잡고 어떻게? 얘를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끝이 날 거라는 거야. 빗변의 제곱. 얘죠. Y제곱은 다른 두 변의 제곱. 2루트 3의 제곱. 더하기 뭐다? 2루트 6의 제곱. 그럼 y제곱은 2, 4, 4, 3은 12 더하기 2, 4, 4, 6에 24. 그럼 y제곱은 얼마? 36. 와, 숫자 봐라. 너무 이쁘다. y는 뿔마 6인데 6 나오겠죠. 얼마? 답은 3번. 얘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갔습니까, 친구들?